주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가 살고 있는 땅과 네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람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다. 롯도 그와 함께 길을 떠났다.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나이는 일흔다섯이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예수나심 좋을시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가 발붙이고 있는 곳곳마다 성탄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위해 내려오신 주님께 찬양을 올리며 주님으로 인해 이 땅에 평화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노아에게는 아들이 세 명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셈, 함, 야벳입니다. 그중 셈의 후손에 데라라는 이가 있었습니다. 데라는 바빌로니아 우르에 살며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습니다. 그들은 살던 곳을 정리하고 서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마침내 하란에 이르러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리를 잡았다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그들은 낯선 땅에서였지만 상부상조하며 지낼 좋은 이웃을 만난 듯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셔서 아비 데라가 터잡은 땅 하란을 떠나 또다시 낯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명령이었을 겁니다. 우선 그는 멀리 이사가는 어려움을 이미 경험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겨우 하란에 정착했는데 또 옮기면 낯설고 물선 곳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당시는 요즘처럼 적절한 공권력이 일반 시민을 보호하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자신과 가족은 스스로 지켜야 했고 필연적으로 곁에 있는 사람들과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서로를 지켜야 하는 시대였습니다. 믿을 만한 이들을 만나기는 어디서나 쉽지 않았을 겁니다.
게다가 아브람은 자녀도 없었습니다. 더 늙어 힘을 쓸 수 없게 된다면 오랜 세월 정을 나눈 익숙한 이웃의 도움 없이는 생존조차 위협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난관에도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생소한 지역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 긴장되고 걱정하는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주님께서 자신을 살뜰히 돌보실 것이며 자신을 통해 큰 일을 하시리라는 비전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이 낯선 땅에서 좋은 사람만 만날 것이라고 약속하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브람을 어떻게 대하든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보살피실 것이라는 확신을 하게 하셨습니다. 난관을 뚫고 앞으로 나아가는 순종은 무거운 발걸음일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뗏으로써 시작됩니다. 믿음의 조상이라는 영예로운 호칭은 발걸음 하나를 내디딜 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아브라함을 통해 하늘의 복이 세상에 흐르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아브람을 통해 세상 사람들도 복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아브람은 이제 데라의 작은 일가에 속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는 아버지의 집을 떠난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땅으로 가서 뭇 백성을 행복하게 하는 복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몸을 좁다랗게 웅크리고 고개를 숙이고서 내가 받을 복을 손가락으로 셈하며 좁은 친족 관계망 안에 갇혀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어깨를 활짝 펴고 저 먼 땅을 하나님과 함께 내다보며 낯모를 타인에게 복을 나누어 주고 삶의 지경을 지평선 너머로 확장하는 멋진 주의 자녀가 되어 뚜벅뚜벅 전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아브람처럼 발걸음을 넓힐 때입니다. 낯선 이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맛 나는 기쁨을 나눌 때입니다. 낮은 곳으로 임하신 주님을 닮아 연말연시 쓸쓸하고 을씨년스러운 이들에게 하늘의 복을 나누며 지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님을 내려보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브람처럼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을 사는 것으로서 성탄의 기쁨을 표현하기 원합니다. 사랑의 수고를 정성껏 하게 하시고 우리 때문에 미소 짓는 이들이 늘어나게 해 주십시오. 아멘.